아이고 날 파삭은 겨울에도 원 아니온 감기가 이거 이거 유월 나가는 디우란 아이고 거기에 도서 병원 간 주사 맞고 약 먹으나 난 헛슬 이거 사라짐직하다. 아이고 이거 정자신데나 원 전날 해이 말씀직하다게. 아이고 전날기 들렁 이거 눈뜨려 봐사주. 여보세요. 아이고, 정잔디야! 아이고, 기억에, 이거, 병원이 갔다 오난 헛설숨 돌리만 허다게. 추사막고게 어제, 간 약도 타고, 연. 아이고, 그간얘도 입실 펀 미시고, 한, 뭐먹고 정도 아니오고, 그이도약먹제는 난. 그자, 이신반찬 나사내연, 그자, 밥 딱딱 조만, 헌그른 먹은 약 먹은 루신디전마음이여게 아이고 너도 감기 기운 냄시냐 아이고 건 t 얘도 병원이이난유행행이게 e 게이아이아이원을원을게라게집이 집이 만 먹은 돼 e car. I go to the car. I go to the car. I g 이 to 그 h e car. I g 미 to the car. I go to the car. I go to the car. I go to t h 요새 그 초당 그거 예약들 받았진 민미 전라번 노들 밭 의염으로 붙였낸게 누두 단골로 영이가 사는 그 밭이 짠들으신데 어떤 원리도 예약을 받았시냐? 아이고 미식은 성님 자시젠 그거 블루 제네 임수가 아이고 야야 나가 미식은 먹으면 그거 미식은 누만이나 먹을 근이게. 그것이 아니고 아이고 작년이 저 시아들네 집 광분 하니 아이고 손지들이 그걸 좋아해 연 며느리 어머니 이거 초당 이거 막 유명한 거 어머니도 드셔보세요 허멍 아이들도 잘 먹음 쬐는멍 인혁도 상자로 어디서 불렁 먹는 생일 하라게 아이고 그은 연난 원이 입에 맞음 막 말멍 허이라마는 아이들 좋아해 인는 허난. 아이고 어느새 너말 걷는 거 안뜻 들러난 너도 이거 초당 이거 키우는 밭주연 아는데이선 해마다 손지들 해다 좀쨘 아이고 들은 기억이신 거 닮아 누가 고라신가 이거 맹숙이가 고라신가 춘심이가 고라신가 원 틀내지 못해 드신데 들어보며게 아이고 이거 농사짓는 친는 사람이 있어 아이고 그놈이누 너가 걷는 말을 나가 들었구나게 아이고 그놈글랑 저 너네 초당 이거 불를 때랑 우리 것도 헛살 불러주라 미르디야 키영 아이고 남이시고 손주들 신데 이여줄 것도 없고 간에 잘먹음째너는아무 따우 먹는 것보단 큰 아까 완게. 걘 할망이 그거 헛살 희영 보내사 되지 않냐 그냥게. 아이고 기억에 난원 둘인데 우리 열대 미신 초당이요 미시거예이서신하게그자 예, 파티 신각내부민올라오민게 아이들 그거이 영 그것도 별미로 영주민게 여름 간식 대고또이 우리 아이들 둘인데 이걸로 빵 튀길 내지면 강 좋아요 어느 제 엄마 장이 강이 거 해다 주고눈 밝은 하게 우리 아이들은 기다리고 키이 강이 게이 강이 강이 이들이강거 이백 고급이라 누나 무슨 빵 튀기를 먹음신냐게 아니 먹은 한게 이거 초당 이거 나올 때랑 화살 희영보내제는 임적이. 아이고 경어민저두 아는 파티예약기형주문해여 주고 돈이랑 나가 다 갚을 거난. 경아랑 우리 쪽 씨도 주문해여 돌아이. 아이고 기여 정자야. 아이고 아이고 어떤 지침이 나오죠. 네임제 너도 지침 먹기 전에 뱅원이 가라이. 뱅 키우지 마랑. 기어이여 들어가라+ 들어가라 기어 아이고 쫑+ 쫑+ 쫑 아이고 어제 엄마가 꽝도 그자 팍 싸커고 점 이불에 붙어불 것만이 일어나지 못해 연쫑사료어제 아니존 아이고 부에 났지 그에도밥 사발 넣 퍼불지 아니엔 그자 물논 것만 그자 혼 사발 문짝 하게 먹고 우리 쫑+ 쫑도 엄마 걱정했어. 종아 오늘 엄마가 아침에 준 사료 잘먹으난이땅 어멍이 저맛 좋은 거 희영 놔둔 거 아람 나 몰랍나 어멍 독 가슴살 500g 사단 쏠만 더 주제 식염서이 그건 난 종아 엄마 아픈 거 이해주고 응? 엄마 아플 때 화살 사료 늦게 줘도 밥사발 다 들렁 엎어불지 말라 이 너라도 어멍 속상하게 하지 말아 사주 어멍 빨리 일어날 거라이. 그래 쫑, 아이고 사랑해 쫑아.